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세대는 복층 테라스 세대이며 면적은 실평수 41평, 전용면적 20평입니다. 분양가는 3억 6,900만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실입주금 5천만원을 뺀 나머지 금액 전부 담보대출로 진행 가능합니다. 12개동 96세대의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 11개동은 분양 완료, 마지막 1개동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금촌역과 금릉역의 경우 두 개 역 모두 도보 15분이 소요됩니다. 직선거리 300m 위치에 초등학교가 있어 도보 통학 가능하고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밀집 지역으로 각종 생활 인프라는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유럽풍 분위기를 보여주는 신발 수납장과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 현관 전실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짧은 복도를 지나면 넓은 크기의 거실이 나타납니다. 거실도 조명이나 몰딩 등으로 앤틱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조명을 비롯해 전반적인 실내 자재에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 천장에는 LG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바닥은 전체가 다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청소도 편리하고 난방에도 효율적입니다. 주방도 앤틱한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가고 있으며 창문이 양쪽으로 있어 환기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쾌적하고 실용적인 구조로 누구나 만족할 만한 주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방 한쪽에는 크기가 꽤 넓은 다용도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이 있어 위생적인 환경 유지에 유리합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안방뿐만 아니라 모든 방에 온도 조절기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옷장을 굳이 설치할 필요가 없을 정도의 넓은 드레스룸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역시 충분한 공간과 쾌적한 주거 환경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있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나선형으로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벽 쪽의 자투리 공간까지도 수납장으로 활용한 효율적인 구성의 복층 실내입니다.
복층에서 야외로 나가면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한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다채롭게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탁 트인 시야가 확보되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테라스 공간이 통짜가 아니라 꺾이듯 구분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더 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차 공간은 매우 여유롭습니다. 1층 건물 주변을 이용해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동현관은 주차 공간을 지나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면 나오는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CCTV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